안녕하세요. 미래를 관점으로 리뷰하는 미래 리뷰입니다. 볼 게임은 비포 위 리브입니다. 비포 위 리브는 우주의 한 자락에서 펼쳐지는 도시 건설 게임입니다. 자원을 키우고 모으며 관리해서 정착지를 확장하고 주변의 육각형 땅 또는 행성과 상품을 나누며 잃어버린 문명을 되찾고 육성합니다. 여러분의 자라나는 사회를 천천히 성장시키고 자신만의 속도에 맞춰 행복한 행성이 가득한 태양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새로 나타난 거주민들을 위해 정착지를 건설하며 주변에 숨겨진 고대 기술을 발견하고 연구합니다. 과 오염, 행복도를 관리해 환경 오염으로부터 지구를 파괴한 선조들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바다와 우주에서 정착지 간에 활발히 교역을 하며 다양한 형태와 크기를 가진 섬에서 여섯 개의 독특한 생물 군계를 탐험합니다. 또한 은하를 수호하는 고대의 존재로부터 거주민을 보호해야 합니다. 거주민들은 아주 오랫동안 지하에서 살았습니다. 햇빛이 피부에 닿고 흙바닥은 발가락 틈을 파고들며 파리가 코를 간지리던 그때 그 시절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마침내 놀라움이 가득한 지상으로 올라왔지만 감자를 재배하는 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거주민들에게 주거지를 제공하고 고대 기술을 발견한 뒤 새로운 사회를 다른 대륙과 행성으로 확장시켜 잃어버린 문명을 재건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절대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고대의 수호자가 나타나 여러분의 정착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과연 새롭게 찾아낸 평화를 어지럽히고 발전을 가로막는 이 생물을 피할 수 있을까요? 무기는 물론 자원을 두고 다툴 만한 이유조차 없습니다. 태양계라는 기회의 땅에는 오직 우주 여행자인 우리뿐입니다. 우주 여행이라 하면 잘 알려진 우주인 유리 가가린이나 닐 암스트롱의 경우 엄연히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간 거기 때문에 여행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최초의 민간 우주 여행은 이천일 년에 우주 여행을 한 캘리포니아의 부호 데니스 티토로 봅니다. 데니스 티토는 우주 여행비로 낸 돈을 직접 밝히진 않았지만 최소 이천만 달러를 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덕분에 우주 여행을 하려면 최소 이천만 달러를 내야 한다는 불문율이 정해져 버렸습니다. 이후 우주여행을 한 남아공의 사업가 마크 셔틀워스, 미국의 사업가 그리그 올슨도 우주여행에 이천만 달러 이상을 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도 갈 예정이었다가 취소가 됐습니다.
과거에는 우주여행 상품이 국가에서 제작한 우주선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상업 승무원 수송 프로그램에 의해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 보잉의 씨에스티 백 등이 개발 중이며 이중 스페이스X 크루 드래곤은 이천이십 년 유인 발사를 성공시켰습니다. 또 비글로 에어로스페이스와의 계약을 통해 우주 관광 상품 출시를 예고하여 오천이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십억 원에 열여섯 명의 민간인에게 우주여행 패키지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버진 갤럭틱과 블루 오리진이 최초로 민간인 준궤도 우주여행을 시작했고 구월에는 스페이스X가 최초로 민간인 궤도비행 우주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우주여행을 관광으로 가든지 아니면 지구 환경 오염으로 더 이상 지구에서 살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우주로 여행을 가든지 어떤 이유로 인해서든 미래의 인류는 우주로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우주는 산소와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두 가지가 없다는 사실은 두려움을 먼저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없지만 드넓은 우주의 공간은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우주를 활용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미래 세대는 우주를 여행하는 것은 물론 자원을 얻어야 합니다. 우주에는 지구에서 부족한 수많은 희귀 광석들이 엄청난 양이 묻혀 있습니다. 또한 우주여행을 많이 하는 미래 세대는 유전적으로도 변이가 올 수 있습니다. 우주에는 산소와 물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약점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형태로 인류가 진화할 수도 있습니다. 우주로 나아가는 순간 인류의 미래는 급격하게 변화할 것입니다. 이런 미래를 지금부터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보지 못했던 우주는 많은 기회를 주지만 동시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말 여행을 가듯이 우주 여행을 가는 시대가 되면 우주로 이주할 수도 있으며 아마존 탐험하듯 우주를 탐험하는 여행 상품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비포 위 리브라는 게임을 같이 살펴본 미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